일꾼 움직이는 속도 빨라졌지. 돈 벌리는 속도.
응.
이게 게임 배속이 높아져서. 게이트 빨리 지어야 된다. 공세 온다 좀 있으면.
아, 진짜?
어.
하나도 안 지었네.
너 너무 일꾼만 위주로 먹고 있어. 뽑아가면서 중간중간에 그거 해줘야 돼. 그리고 게이트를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한 이유가 병력을 뽑아서 바위를 깨야 되지.
어.
멀티를 최대한 빨리 활성화하고 병력을 찍어내야지. 자, 갑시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쭉쭉. 할만하지, 아직.
아, 어렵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넌 잘할 수 있어.
제거하십시오.
병력 다 녹았는데, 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급한 대로 못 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나 본진 털렸어, 얘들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졌다. 본진 다 털린다. 나 왜 병력 본진 못 봤지, 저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도 못 봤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본진 처음부터 다시 지어야 되는데, 이러면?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아.
됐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안 돼, 제발요. 너 병력 왜 아무것도 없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나 이렇게 약해.
끝났어. 오른쪽 위에 체력 봐봐. 끝났어.
아, 망했어요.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망했어요.
두 마리 뽑았어, 두 마리.
드디어 것이 왔군.
오케이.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
속도가 좀 느리구만.
느려요? 아, 나름 빨리 한 거였는데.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누가 다 녹을. 아니, 허약하신 제라툴이 나이가 있는데 눕는 거는 좀 네가 이해해줘야지.
정면으로 맞서자.
아니, 라툰 형님이 누구신 게 아니라.
망했어. 졌어.
와, 저렇게 빨리 진다고? <laughs> 대단한
너 열차 맵 아니야?
<laughs>
KTX였어요, 거기 열차? 그러면 그럴만하네.
열차 맵 지는 게 쉽지 않거든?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깔끔해.
소환하는 속도가 장난 아니죠?
어호.
뭐야? 이거 아주 어려움 맞죠?
아주 어려운 맞아.
와, 미쳤다. 이렇게 쉽다고?
우리가 세졌다니까, 우리가 레벨업 하면서.
와.
보호막 좋았고.
탐지기 아직 안 뽑았는데?
내가 뽑았어.
그래? 혹시 모르니까 하나 만들어 놓을게.
그렇지. 그런 마인드 아주 좋아. 가라, 몸빵문! 오, 아르타니스 쎄? 오.
끝났어?
아니지, 또 남지. 여기 우리 화살표 가잖아, 우리 팀. 막을 수 있죠. 아, 깔끔합니다.
끝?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응?
아, 내 유닛들이 너무 세잖아.
<laughs>
나 한 명도 안 죽었어.
아, 진짜? 그 수보음악 때문에 그럴걸? 여기로 가죠. 그쪽에서 하나 더 나와요.
네. 괜찮아요. 풀업이 풀업.
오호, 자신감. 테크 이 정도면 괜찮은데? 빠른데 꽤?
적을 감지했다.
그치. 아, 나 깜짝 놀랐어.
기사단이 맞설 준비를 하라.
내 속도에 깜짝 놀랐다.
제법 빨라졌는데, 진짜로?
내 속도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와, 야, 스톰 좀 쓰는데?
<laughs> 꿀잼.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잘했다. 잘 썼다, 이거는. 옵저버용 역시나. <laughs> 오케이.